여기 호치민에 있는 바버샵인데 머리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laughs> 좀 긴장되긴 한데 그냥 여기 엄청 잘하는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뭐 엄청 짧게 자를 건 아니니까 그냥 좀 길이 살려서 머리 좀 다듬어 볼게요 오케이. Okay. Okay. 여기 이제 제가 잘라달라고. <laughs> <할까요>? 어, <laughs> 그냥 사진 보여줬어요. 이 사진. 이거, 이거, 이거. 그래서, 그 그냥 다른 친구가 와가지고 롱트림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냥 롱트림. 그냥 하나 잘라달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그냥 어떻게 잘릴지 너무 기대돼요

Thật, Này, bà gì bé? Để để nó, em ba tay chưa Em chỉ nói, em chỉ nói vậy thôi Không, em ừ, nhắc thứ ba thôi số gạo bé chị bé, Chỗ bánh bé chưa, <laughs> 씨가 굉장히 거친 것 같은데 어 나쁘진 않아. 아니, 래 아. 아. <웃음> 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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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to say thank you n b e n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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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가만, 한국어가 그렇게 들리는가 봐, 얘네들은. 고맙습니다. 이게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뱀남, 남 베트남 랭기지트남랭기지

몇 <목소리도> 번째지? <목소리도> <목소리도>

1시간, 한 1시간 한 넘게 자른 것 같아요. 1시간 한, 한 20분 자른 것 같아요. 지금도 사람 굉장히 많아. 머리 말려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느낌, 느낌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딴 나라에서 머리 자른 건 일본이랑 네덜란드에서 자른 거랑 지금 베트남이 세 번째인 것 같아요. 어 느낌 괜찮아요. 그. 응. 근데 이제 느낌 그래 이런 느낌 괜찮아. 괜찮은 것 같아. 익었어. 어 익었어. 어떻게? 오. 오. 오케이. 음. 오. 오 어, 느낌 좋아. 느낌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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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쨌든 어, 어쨌든 너무 머리가 길어가지고 진짜 자르고 싶었어 너무 답답해서 근데 여기 바보샵 괜찮은거 같아서 잘랐는데 이게 커트가 얼마인지 아세요? 5천원 오케이 대박이죠 이 친구가 내 머리 잘라줬으니까 나도 이 친구 머리를 잘라주고 싶거든 어 I will cut your hair Is it okay? Yeah. Really? Yeah. Try it! n r y I know! <laughs> oh, I, I, I prepared my equipment. What time finish? Uh, uh, I think you can come early in the morning. Like, 네, like tomorrow? Uh, we are open at 10 a.m. Oh. Uh, yeah, can... But I have to go uh, okay. to tour. 마른 분다 보니. 어. 아, 그래도 KB next time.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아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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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지금 머리 어제 자르고 아무것도 안 발랐어. 요 아무것도 안 바른 머리. 일단 짧아져서 너무 좋아. 아우, 진짜 여기 더우니까 머리를 이 치릉치릉하게 기를 수가 없어. 그리고 손질도 굉장히 많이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 여기 나라 사람들은 머리가 짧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시아권에 있는, 동남아시아에 있는 나라들은 다 짧아. 그래서 모델, 긴 머리 모델을 찾기가 쉽지가 않네요. 자, 여기 제 머리 자른 곳에서 머리 잘라줬던 부분이 머리 잘라드릴 거예요. 한국 스타일의 머리.